그래요. 잘 먹고 애교 있는 사람. 애교하면 나, 나 하면 애교. 마크 형은 나를 좋아하나? 나를 좋아하나? 나를 좋아하나? 나를 좋아하지. 마크.
끊긴다냐? 미안해요. 이거 하나만 들려주고 끝낼라고요. 미안해요. <laughs> 아니.
참지 마요. 만들고 싶고. 매보마. 참지 마요.
너 이렇게 너 이렇게 딱 봐봐.
매보마. 참지 마요.
저는 너무 식상하니까 유겸이가.
형이 왜 식상해?
아, 제일 유니크해요. 네.
형이 제일 유니크해.
제일 유니크해요. 네.
제일 유니크하다고요?
네.
제가요?
애교 볼 수 있는 제일 유니크. 네.
오늘 내가 봤을 때
그거예요.
보여주세요.
자, 준비.
아, 내가 가려줄게.
자, 삼, 이, 일.
아가씨 짜장해.
영재 애교 부리라.
여기는 아, 사투리네. 애교 부리라.
이렇게 확 이렇게.
응? <laughs> 여기 팬들도 없으니까 제가
팬분들이 안 계시니까
와, 눈알 사탕의 맛은 어떨지 네, 한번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아, 손이었어.
근데 뭐 봉지째 먹어야 되나요?
아, 제가 따드릴게요.
오, sweet?
야, 이거 뭐야? 야.
오!
오! 뭐야?
저는 눈알 사탕을 먹어볼게요.
아, 씹어야지.
굴, 굴려야 돼, 안에서.
맛있어요. 근데 뭐야, 눈알 없어졌네? 아, 페이크네요.
아, 이거 페이크네 완전.
치명적인
이게 무슨 맛이지?
너도 먹고 싶니, 코코야? 저기 무슨 분리수거하는 저기 쓰레기 버리는 데에서 몰라 착착착착착착착착착착착 거리길래 봤는데 온 얼굴에 다 묻혀놓고 아주 이놈 새끼가. 응? 누가 그래, 코코야. 코코야, 어떻게 생각해? 너도 의견을 줘야 아빠가 반영하지. 일로 와봐. 어떻게 생각해? 빨리 일로 와봐. 맛있는 거, 맛있는 거, 코코, 맛있는 거. 일로 와봐. 같이 하자. 여기다 딱 손 올려. 아빠랑 같이. 아이, 가지마.
잘 지내셨는지, 밥은 잘 먹고 잘 자고 계셨는지 여쭙고 싶습니다.
저는 먼저 여러분들한테 여쭙고 싶네요. 여러분들은 밥 잘 먹고 잘 있었는지 너무 오랜만에 와서 미안해요.
영재 하트 주세요. 여기 하트.
이게 한 번 키니까 끊기는 좀 싫다. 하트 중지? 하트 누르지 마요. 왜? 아, 안 돼. 나도 가서 자야죠. 가서 잘했다가 언제는.